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참 이렇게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훅서브에 대해서 박프로가 음, 넣는 스타일과 어, 그 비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훅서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는 이제 총 음, 투바운드 서브 같은 경우는 총 네 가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고요. 일 번 훅커트 서브입니다. 자, 이 번 훅횡회전, 회전이 사십 퍼센트 그리고 커트가 육십 퍼센트. 자, 삼 번 회전이 육십 퍼센트, 커트가 사십 퍼센트입니다. 자, 사 번 회전이 백 퍼센트. 그리고 뭐 훅 서브인데 이제 빠르게 롱 서브, 대각선과 직선 두 가지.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 어, 흡족한 영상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총 여섯 가지를 여러분들께 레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어, 첫 번째 여러분들이 이 훅서브를 보시면은 훅커트 서브가 있습니다. 어, 훅서브로는 난 커트 서브가 안 된다, 이러한 분들은 꼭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어, 내가 이제 커트 서브를 넣는데, 아, 나는 왜 이렇게 커트 서브가 스핀이 안 먹나, 이러, 이러한 분들, 그리고 내 커트 서브는 왜 이렇게 통통 뜨지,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서브가 너무 스피드가 없어서 너무 늦게 가거나 이러한 분들은 이 영상 보시고 꼭, 음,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우선 여러분들께 이 훅커트 서브는 어, 이렇게 넣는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이 훅커트 서브는 이 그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브 그립이 있는데요. 이 서브 그립 같은 경우는 이제 훅 서브 같은 경우는 이 편하게 그냥 내가 그냥 내가 잡는 그런 그립으로 이렇게 잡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이 어, 서브 그립은 이제 저, 제 스타일이 있고, 엄지손가락 부분은 자, 보세요. 여기. 자, 내 러버의 이 포핸드 러버, 저, 여기 있죠. 내 라켓에 보면은 상표 있을 거예요. 그쵸? 안드로를 쓰시는 분들도 있고 뭐 다른 분들도 있지만 여기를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엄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자, 이 검지 부분을 이렇게 라켓 여기 있죠? 여기. 자, 라켓 이 손잡이 부분에 옆에 부분에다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나머지 손가락은 이렇게 주먹을 쥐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이제 검지 손가락은 이렇게 돌려보세요. 검지 손가락은 좀 이렇게 올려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자, 보세요. 백쪽, 이제 백핸드 러버의 이 손가락은 이 정도, 그러니까 중간 정도까지만 올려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되거든요, 형성이. 그리고 다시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요. 자, 이런 식으로 서브 그립을 만들어줘야 내가 준비 자세 이제 이렇게도 만들 수 있고요. 그러니까 준비 자세 할 때 저는 이렇게 이 라켓 이 손잡이 부분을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요. 이런 뭐 각 구장마다 이 코치님이나 관장님에 대한 그런 어, 그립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좀 참고해 주시고요. 이 박프로 서브 그립은 여러분들이 제 영상 들어오셔서 한번 검색하셔서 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후에 서브 그립도 한번 어, 영상으로 어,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훅커트 서브 같은 경우에는요. 자, 음, 자, 포핸드입니다. 포핸드 훅커트 서브. 자, 내가 평상시에 이 자세를, 이 준비 자세를 하시는데, 자, 보세요. 엔드라인과 이 사이드라인을 기준으로, 자, 제가 이제 지금 서 있는 자세는 왼손잡이 기준입니다. 제가 왼손잡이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제가 여러분들께 오른손잡이 버전을 어, 박프로 핑퐁스쿨 영상에 음, 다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어, 왼손잡이 버전은 박프로 핑퐁톡톡에 업로드를 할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박프로 핑퐁을 어, 구독자이신 분들은 꼭 어, 두 채널을 번갈아 가면서 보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영상 보시기 전 꼭 구독 신청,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